유월 이십일일 나홀로 예배를 드리시겠습니다. 찬송가 팔십육 장입니다. 내가 늘 의지하는 예수, 나의 상처 입은 심령을 불쌍하게 여기사 위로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주의 손 의지하고 살되 나를 해할 자가 없도다. 주님 나의 마음을 크게 위로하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요단강 건너가며 마음이 두려워서 떨 때도 주가 인도하시니 어찌 두려워하랴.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이후 천국에 올라가서 모든 성도들과 다 함께 우리들을 구하신 주를 찬양하리라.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오늘 주시는 말씀은 전도서 십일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입니다. 제목은 예수 믿는 사람이 주식해도 되나요? 입니다. 오늘은 조금 색다른 제목을 다루겠습니다. 어떤 분이 오늘 본문을 새번역으로 읽고 목사님, 전도서 십일 장 일 절과 이 절을 주식에 장기 투자하라는 말씀으로 해석해도 되나요? 라고 질문을 했습니다. 여기에 대한 대답은 아니다입니다. 왜 아니냐? 주식과 장기 투자와는 상관이 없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해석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먼저 새번역을 읽어보겠습니다. 돈이 있으면 무역에 투자하여라. 여러 날 뒤에 너는 이윤을 남길 것이다. 이 말씀만 딱 보면 무역에 투자하고 오래 기다리면 이익을 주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은 그 당시 곡식 무역 풍습에서 유래된 비유입니다. 그러므로 투자에 대한 말씀이 아닙니다. 쉬운 성경을 보시겠습니다. 씨앗을 물 위에 던져라. 수일 후면 수백 배로 거두게 될 것이다. 여기서 씨앗을 물 위로 던져라는 말씀은 이웃을 위해 자원하는마음으로 선행을 베풀라는 말씀입니다. 시간이 지난 후에 보상이 있을 것이라고 했지요. 개역개정은 너는 네 떡을 물 위에 던져라. 여러 날 후에 도로 찾으리라. 이 말씀에 대한 해석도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상업적인 해석이고 또 하나는 선행에 대한 해석입니다. 상업적인 해석으로는 배에 자신의 물건을 실어서 멀리 보내면 시간이 많이 걸리잖아요. 이렇게 해서 장사를 하게 되면 많은 이윤을 남긴다는 뜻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걸 주식에 장기 투자하면 수익을 본다는 식으로 해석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그럼 전도서 십일 장 일 절을 어떻게 해석하는 것이 옳을까요? 구제와 선행에 대한 해석으로 보는 것이 옳습니다. 너가 다른 사람을 위해 씨앗을 뿌리고 떡을 나누면 후일에 보상을 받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또 어떤 분은 이 절을 분산 투자로 어, 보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일곱에게나 여덟에게 나눠 줄지어다. 무슨 재앙이 땅에 임하든지 너가 알지 못함이니라. 이미 일 절을 선행과 구제에 대한 말씀으로 해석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이 절은 구제하는 일에 인색함이 없이 여러 번 나누어 하라는 말씀이지 분산 투자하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요즘 주식을 하시는 분들이 많다가 보니, 많다 보니까 전도서 십일 장 일 절과 이 절을 주식의 관점에서 보는 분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그런 해석에는 동의하지 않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을 다루고 마치려고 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 주식해도 되나요? 저는 이 질문 자체가 유치하다고 생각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경제활동하면 안 되나요? 예수 믿는 사람은 집도 사면 안 되고 땅도 사면 안 되나요? 예수 믿는 사람은 노후를 준비하면 안 되나요? 만약 예수 믿는 사람이 주식하면 안 되면 예수 믿는 사람은 주식을 발행할 수 있는 회사도 운영하면 안 되나요? 그래서 유치하다는 말씀입니다. 저도 주식을 합니다. 부자가 되기 위해서 하는 것은 아닙니다. 돈이 많아서 하는 것도 아니고 돈에 눈이 멀어 하는 것도 아닙니다. 돈 벌기 위해서 이 종목 저 종목을 보면서 눈이 돌아간 적도 없습니다. 매월 받는 사례비에서 노후 대비 차원에서 투자하고 있습니다. 이게 죄가 되나요? 그러나 신앙적 양심에 걸리면 하지 마세요. 또 주식을 한답시고 정신을 빼앗기고 눈이 돌아갈 정도면 하지 마세요. 조금의 손실만 보아도 참지 못하고 불안해지면 하지 마세요. 주식 때문에 신앙도 까먹고 시간도 까먹고 마음의 평안을 잃어버릴 정도면 아예 하지 않는 것이 훨씬 더 낫습니다. 결론 맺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 주식해도 괜찮습니다. 그러나 돈에 대한 지나친 욕심을 가지고는 하지 마세요. 하나님보다 돈을 더 사랑할 가능성이 있다면 아예 하지 마세요. 그냥 노후 대비 차원에서 매월 적금 넣듯이 하신다면 저는 찬성합니다. 주식하는 사람도 하지 않는 성도를 손가락질하지 않고 주식하지 않는 성도도 주식하는 성도를 정죄하지 않는 건강한 그리스도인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드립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나홀로 예배로 주께 영광 돌립니다. 우리가 성경을 볼 때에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의미를 분명히 알게 하여 주옵소서. 나의 관점에서 성경을 읽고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성경이 말하는 말씀을 받아들이고 이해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 땅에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또한 그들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일에 더 집중하게 하여 주옵시며 또 나아가서 세상 경제도 회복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오늘도 나홀로 예배드리며 현장에서 건강한 경제 생활을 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저녁 아홉 시 성경 읽기 생방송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호와 살롬.